정치한 지 가담, 이 참여한 지 몇십 년 됐습니다만 요 며칠 사이에 국회가 이렇게 개판되고 군사 작전하듯이 이렇게 날치 처리한 거는 처음 봐요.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이 계시다면 반드시 천벌을 내릴 겁니다. 민주당에도 천벌 내리고 문재인 좌파 정부에 천벌 내려서 이 좌파 세력들을 천벌 내릴 겁니다. 저는 오늘 오랜만에 제가 김정은이 그동안 욕을 많이 했는데 오늘 김정은이 칭찬 좀 해요. 문재인이랑 비교해서 문재인이란 놈은 이월 십일일 날, 일월 십며칠 날 중국에서 오는 중국 입국, 입국자 이걸 막아야 되는데 안 막았어. 왜? 선거에 써먹으려고. 코로나 전쟁하려고. 야, 문재인이란 사람은 국민의 생명보다는 자기네 총선 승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중국인들 입국을 막아버렸어. 아니, 내버려뒀어. 안 막았어. 그런데 김정은이 어떻게 했어요? 김정은이는 일월 십칠일 날 중국과 혈맹관계예요. 혈맹관계예요. 근데 김정은이는 경제도 좋고 무역이 좋지만 인민의 생명이 중요하다고 그래가지고 이월 십칠일 날, 아니 일월 십칠일 날 중국인의 입국을 차단했어요, 여러분. 김정은이가 인민의 생명을 생각해서 차단했단 말이요. 문재인은 열어놨어, 선거 이기려고. 미친 새끼는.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일본도 어떤 온 분이 얘기를 들었는데 북한에 코로나 죽은 게 없대요. 그게 사실 맞대요. 근데 얼마 전에 탈북자 올라갔죠. 한 사람이. 네? 군사 경계선 넘어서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북한에서 김정은이가 막 비상사태 됐잖아요. 그 탈북자가 확진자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남한에도 요새 수도권에 하루에 오십 명, 사십 명씩 확진자가 생기니까 야, 이거 큰일 났다. 근데 이 사람이 확진자가, 이 탈북자가 어느 백화점도 가고 왔다 갔다 했대요. 며칠 동안에. 그래서 김정은이가 큰일 났구나. 중국에서 온 중국, 중국인도 막았던 김정은이가 이 남한에서 탈북자가 오니까 난리가 난 거지. 그래서 비상사태를 선포했다는 거예요. 인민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 인민의 코로나 확진자를 막기 위해서 비상사태를 선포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는 나는 문재인보다 김정은이가 인간의 생명을 중시하는 면에서 천배 만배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맞습니까? 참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에? 이거 어떻게 다 김정은을 칭찬하게 만들었어, 이 미친놈들이. 에? 그래서 저는 우리 혁명가 여러분께서 부탁의 말씀은 꼭 우리 다 같이 문재인 저 선거 이용하기 때문에 이 큰 코로나 전쟁 일으켜가지고 이거 압승을 했는데 이게 바로 부정선거예요. 물론 컴퓨터 부정선거 있고 많은 친구도 있고 의혹 있고 그건 그대로 가고, 이번에 코로나 전쟁도 이것도 문재인을 살인죄로 고발하고 법무부 장관, 그 다음에 보건복지부 장관, 외교부 장관도 함께 살인죄로 고발하고 문재인을 파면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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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랜만에 한번 박근혜 대통령 구호 좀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박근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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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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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